드디어 준현이를 만났습니다.
아, 저 벗어 그냥.
아, 저 이제 벗어 끼고 있어야 되겠다.
네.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가 미륵사지.
미륵사지.
예, 전주 익산에 있는 미륵사지.
어디에 있는? 익산에 있는 미륵사지. 전주가 아니고 전주 옆에 익산.
아, 다른 거예요?
익산에 있는 미륵사지지?
익산하고 전주하고는 다르지.
익산에 미륵사지라고 해야지.
예.
아, 자, 전북 익산.
그렇지. 미륵사지는 어느 나라 절이야?
10원에 백제인가요?
미륵사지가 옛날 절터요, 뭐야.
백제, 백제.
신라인가? 백제인가?
백제, 백제.
백제.
서동요 있잖아, 서동요.
아, 예, 그거.
그 전설이 있는 미륵사지.
그 10원에 있는 거는 그거 아닌가?
어?
10원에 있는 거는 다보탑인가?
다보탑?
아닌가?
아, 10원짜리?
다보탑은
예.
불국사 다보탑이지, 이거는.
아,
경주에 있는 게 다보탑이지.
경주 다보탑.
미륵사지 3층, 10층 탑인가 뭐가 저기 저거구나. 여기 좌측으로 정면에 있잖아요.
저기 있는 게, 한번 가보자. 거기 갔다 오면 돼, 오늘.
아, 그거 방에서 그것도.